예, 예.
음,
그래서 그 박근혜 대통령이 정말 어처구니 없는 이유, 어처구니 없는 이유조차도 없었죠.
예, 음,
아무런 이유 없이 개성공단을 문을 닫아버렸는데 이렇게 경쟁력이 있고 평화의 의미가 있고 한반도 평화 번영의 미래가 되는 이런 개성공단을 문을 닫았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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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문을 닫고 많은 개성공단 기업과 그 노동자들이 일자리를 얻고 고통을 받았습니다.
음,
그리고 그나마 또 여력이 있는 데는 전부 외국 그 베트남이나 이런 데로 일자리가 다 옮겨갔습니다.
예, 예.
공장이.
아, 개성공단에서.
그런데 이게 개성공단이나 DMZ에 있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그러면 뭐 서로 이익도 되고 어떻게 보면 평화의 안전판도 되고 좋아질 텐데 정말 최대의 실책이 아닌가.
그러니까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말이에요. 음.
네.
그러니까 전화 한 통화로 그렇게 개성공단을 문을 닫게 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리고 또 빨리빨리 이제 열어야 되는데 아직도 열지 못하고 있는 거는 그 김진향 이사장이 얘기를 하죠.
예, 예,
열지 않는 매일매일이 매일매일 정책 실패다고. 정책 실패의 연속이요.
음,
그래서 하루빨리 무조건 열어야 됩니다.
음, 음,
열도록 정부가 온갖 노력을 다해야 된다는 거죠.
음,
네. 용기를 내고 결단을 해야 됩니다.
음, 음. 예, 여기 이제 개성공단 출발 버스라고 해서, 예.
아니, 이제 요거는 개성관광.
아, 관광.
네네. 개성공단도 했지만 개성관광도 2007년 12월 5일에 시작이 됐거든요.
음, 아, 그 우리 일반 시민들도 갈 수가 있었나요?
네, 그때 가셨죠. 네네.
아이고, 나는 몰랐지. 그때 병원에 있었나, 내가? 선죽교, 예, 선죽교가 여기에 있네. 내가 이거 선죽교 보려고 옛날에 그, 저기, 막, 영주인가요? 거기에 이거 비슷하게 만들어 놓은 데가 있어요.
아,
아, 이 선죽교를 보려고 그랬거든. 아, 이게 북한에 이렇게 있네. 잘 모셔져 있네. 음. 예, 모미님, <laughs> 맞아요. 지금 방송이 갑자기 위성 상태가 고르지 못한다면서 꺼져버리더라고. 자, 계속 설명해 주시죠.
예, 예.
예.
요 박연폭포하고,
아, 이게 박연폭포.
저 구름 타고 나면, 저기 폭포는 우선 해야 되고, 여기 폭포학교에서도 좀 쉬었다 하시죠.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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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우선 이렇게 한 바퀴, 예, 돌면서. 아, 이게 박연폭포구나. 여러분들 이거 교과서에서만 봤던 박연폭포예요. 박연폭포가 이렇게 생겼어.
그 다음에 민속여관. 야, 예. 아, 그래요? 제주도 폭포하고 비슷해요, 박연폭포가? 이게 저 민속여관이라고 돼 있어요. 예, 우리나라로 따지면은 민속 호텔 같은 뭐 그런 건가 봐. 펜션 뭐 이런 거. 아, 이게 관광을 갔어야 되네. 개성에도 관광이 있었네. 응? 응? 여기는 이제 북한에 대한, 예, 그 정보입니다. 이 북한의 경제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은, 예, 이 사람들은 이제 사회주의다 보니까 사회주의 계획경제, 자립적 민족경제, 예, 과학기술 기반 경제건설 추진, 경제건설 총력 집중 노선. 예, 이게 이제 사회주의 예, 사람들이 그 북한에, 예, 그 저기를 하는 거고, 북한의 경제 상황, 2015년에서 2019년 사이에 GDP 평균 성장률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어요. 이게 북한이 1200달러도 안 되네. 어? 1인당 GDP가. 예? 우리 지금 저기 대한민국은 만불 시대 아니야. 야, 이 북한 평양 거리를 한번 봐보세요. 야, 여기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이 평양 거리를, 우리나라 한전이 들어가서 전기를 갖다가, 북한에 있는 핵 기술을 갖다가 전기로 바꾼다 그러면 얼마나 좋아. 이 평양 청천거리 아파트.
창청거리. 와, 대동강 야경. 이게 대동강이래. 우리, 저기만, 남한의 부동산에 관심 많으신 분들, 응? 야, 이게 택시가 줄지어 대기하는 풍경. 응? 진청규 제공 이래가지고 됐는데, 이게 택시들도 이렇게, 어휴, 다양하네. 응? 네, 주유소도 있고. 여기 상점에서 손 전화기 사용하는 분 봐봐. 아우. 역시 남남, 예, 남남북녀구라. 예, 옛말이 하나도 안 틀렸어. 예, 남남북녀야. 여기 우리 저 촛불정신님하고 좀 비슷하게 생기신 분이 계산하고 계시네. 여기, 예, 곱등 어관 돌고래쇼. 그러니까 말이에요. 아, 금강산 가가지고 닭백숙 하나 딱, 예? 닭 한 마리 하나 뜯고 와야 되는데. 예? 이게 우리가, 예, 이 워크파크, 북한에도 워크파크가 있네. 응?
기술서 가지고 올 건데 거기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우리가 북한을 제대로 알고 바로 알고 바로 알고 평가를 해야지. 음? 여러분들 여기 경제특구 나와 있네. 내가 궁금했던 게 이거거든. 이 중국 놈들이, 예, 다 이거를 경제특구에서, 야금야금 다 중국 놈들이 뺏어먹. 여기 보면은 나선 경제무역지대, 예, 나진에 있는 거. 이게 중국 옆에 있는 거거든. 그리고 무봉국제관광특구, 백두산에 있는 거. 백두산의 절반도 중국 놈들이 뺏어갔잖아. 그게 여기 보면은 두루치기가 왜 서울역에서 북한 땅을 거쳐서 러시아까지 철도길을 놔야 된다 그러는 거 여러분들 이해되시죠? 어? 여러분들 이거 봐봐. 어? 나선 경제무역지대. 북한도 자기네들 특구가 있단 말이야. 국제관광특구라 그래가지고 외국인들 여기 와가지고 백두산에 와서 놀고 해산에 가가지고 또, 경제 투자를 하고. 이거 외국한테 우리 영토 다 뺏길 거예요, 여러분. 어? 이게 중국 놈들, 미국 놈들, 야금야금, 이거 지금 해외, 미국 놈들이 중국 놈들 이름으로 해가지고 이거 야금야금 다, 북한 땅 다 뺏어가고 앉아있는데, 어? 그래서 이게 중요하다 그러는 거야, 내가. 여기 보면은, 어? 황금평 위화도 경제특구가 있고 관광특구가 있는데 북한에도 특구가 있다고. 이거를 우리 남한에서 남한의 자본과 기술력으로 우리가 주도를 해야지. 어? 이게 전부 다 외국한테 다 뺏기고 앉아 있는 거 아니야, 우리 영토를. 음? 음?